안녕하세요, 셩쁘예요. 네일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죠? 오늘은 제가 핸드크림에 대해 비교를 좀 해볼까 해요. 먼저 짜잔! 이솝을 선물 받았어요. 이솝 핸드크림 유명한데 이솝 핸드크림 일단 받은 걸 같이 봐볼게요. 이렇게 이런 이솝 주머니에 이렇게 포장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솝 이렇게 주머니를 열면 또 그 안에 이렇게 종이로 패킹이 되어 있어요. 이솝만의 분위기가 아주, 한번 열어볼게요. 그러면 이제 여기 안에 핸드크림이랑 그 샘플, 사용해 볼 수 있는 샘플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핑크색이랑 민트색 두 가지인데 저는 이제 향 맡아보고 민트색은 완전 진짜 강한 우드향이고 핑크가 그나마 좀 은은하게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핑크로 골랐고, 이 이솝 핸드크림을 알려드리면서 저번 영상에 제가 여기 록시땅 홀리데이 캘린더 여기를 설명하면서 그 안에 핸드크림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또 록시땅 핸드크림이 유명해서 여기 록시땅 핸드크림, 이솝 핸드크림, 그리고 샤넬 핸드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발라보면서 향이랑 촉촉한 감 이런 걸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일 먼저 사용해봤던 이 록시땅 핸드크림부터, 이 록시땅 핸드크림은 지금 이거는 30ml짜리예요. Sheer dry skin 핸드크림으로 이 록시땅 이 핸드크림이 제일 유명하게 알려진 그런 핸드크림인데 이게 30ml 있고 75ml 있고 150ml 있고 30ml가 가격대가 10,000원대, 75가 27,000원, 그리고 150ml가 38,000원, 이렇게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먼저 이거는 제가 두 번째 사용하는 거라 말씀을 드리면 일단 핸드크림 제형부터, 이건 좀 이렇게 많이 좀 꾸덕한 제형이에요. 꾸덕한 제형인데 이걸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이게 요렇게, 근데 또 바르면은 되게 촉촉하게 발려져요. 이게 꾸덕한 느낌이 되게 촉촉하게 발려져가지고 이게 손 전체를 되게 부드럽게 뭔가 무겁지만 가벼우면서도 되게 잘 스며들게 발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촉촉한 감도 있고 지금 여기에서 향도 되게 그 베이비 파우더 향, 향이 그렇게 좀 퍼져요. 은은하게. 이렇게 손 전체 이렇게 해서 향을 맡아보면 진짜 그 베이비 파우더 향, 그 향이 나고요. 그냥 이렇게 촉촉하게 다 스며들면서 되게 보습감이 강해요. 이걸 바르고 있으면 그냥 손이 되게 그냥 미끌미끌 좀 이렇게 손이 좀 펴진 듯한 느낌? 그런 제형과 그런 베이비 파우더 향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이 록시땅 핸드크림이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제가 물티슈로 손을 좀 닦아보고 다시 올게요. 그리고 이 샤넬 라끄레망인데요. 이거는 최근에 구입해서 써봤는데 한번 샤넬 핸드크림이 너무 궁금해서 이 조약돌 같은 이 핸드크림 이 50ml가 80,000원이에요. 80,000원. 한번 얼마나 좋을지 너무 궁금해서 사왔어요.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기를 이렇게 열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줘요. 여기는 이쪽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 제형은 되게 뭔가 촉촉한 그런 제형으로 좀 보이는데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아까 록시땅보단 정말 물같이 정말 이건 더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더 촉촉한 느낌이 들고 이거의 향은 향이 나요. 향이 있어요. 향이 은은하게 아주 은은하게 있고 이 향은 뭐라 해야 되지? 좀 약간 꽃향 같기도 하고 좀 약간 근데 향이 막 엄청 안 좋거나 그런 향은 아니에요. 그냥 향 되게 은은한 꽃향? 저는 그렇게 느껴지네요. 그러면 이걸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그냥 이거는 되게 그냥 촉촉한 느낌이 좀 오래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끈적이지지가 않아요. 지금 이렇게 했는데 끈적인 느낌이 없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굳이 8만원 주고 사기에는 좀 핸드크림으로는 아까운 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한번 제가 손을 또 닦고 와볼게요. 그다음에 이제 핸드크림, 이솝핸드크림. 이건 완전 그 인스타용이죠. 인스타 분위기 핸드크림. 딱 봤을 때 되게 이게 지금 영상에서는 뭔가 느낌이 잘 안 나오는데 되게 그냥 되게 느낌적인 핸드크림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네일만 이쁘게 됐으면 이렇게 딱 분위기. 그러고 75ml의 레저렉션 아로마틱 핸드밤 31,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이제 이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거는 요렇게 뜯는 게 아니고 요렇게 뚜껑의 이 부분으로 여기를 이렇게 콕 찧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한번 이쪽 손에 짜볼게요. 요거는 약간 옐로우 느낌이고 좀 촉촉한 것 같으면서 이건 또 촉촉한 느낌이네요. 이렇게 짜서 양 조절을 잘해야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고, 이것도 향이 되게 확 나요. 지금 여기에 있는데도 향이 확 느껴지고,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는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게 촉촉하면서 부드럽게 발려지는, 향은 이거 되게 아로마, 진짜 아로마 향. 되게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릴렉스. 향이 되게 그냥 아로마 향이 이렇게 풍겨지면서 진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어디 가서 이렇게 손 마사지 이렇게 막 하면서 발라주는 그런 핸드크림 느낌이 나네요. 발리고서는 좀 꾸덕한 감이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솝 핸드크림을 좀 촉촉하게 발리면서 이게 좀 이렇게 잡아지는 그런 느낌이고, 이솝 핸드크림 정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이솝 핸드크림, 록시땅, 샤넬을 보여드렸어요. 일단 제일 촉촉한 거는 샤넬, 이 리끄레망, 이게 라끄레망, 이게 제일 촉촉했고, 그 다음에 이솝, 그 다음에 록시땅, 이 순서예요. 촉촉한 거는. 그리고 좀 더 보습이나 이런 걸 잘 잡아주는 거는 록시땅, 이렇게 좀 더 이렇게 꾸덕한 감이 있는 게 아마도 더 보습적으로 이렇게 확 잡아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향도 이 두 개가 좀 더 진했고 얘는 은은하고, 이렇게 핸드크림 3종을 제가 부족하지만 한번 저만의 그 느낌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 가격대도 선물해주기에는 딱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며 좋아요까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 아는 선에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으니까 또 뭐 핸드크림 좋은 거 있으면 추천 부탁드리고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